사기맵임? 야, 이거 뭔가 좀 냄새 나는데? 수상한데? 어? <laughs> 야, 그래, 뻔하지 이거는. 아이디 바꿔가지고 전적 흠집 좀 내볼까? 상대는 사기맵이라 이런 피해도 크다는 거예요 제가. 그렇지. 자, 리버가 일단 떨어졌고요. 자, 컨트롤을 보면은 약간 좀 많이 아쉬운 친구인데 잘 해줄 거고요. 이렇게 일단은 잘 해주는 게 중요한데, 셔틀 잡아냈죠. 지금이 좀 칼 타이밍으로 보이죠? 내가 움직이려고. 이게 다? 야, 이게 다? 자, 리버 잡았고 칼 타이밍 잘 이용해줘야 되고, 자원줄을 노려주겠습니다. 어떻게든 이걸. 대단하네. 1패 한다. 자, 자원 타격이 들어가고 이제 리버도 점사가 되고. 고맙다. 잘 먹으마. 여기를 이제 제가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히려 좋아요. <laughs> 자, 어떻게 알지? 왜 안 나가? starport도 한번 지어주. 야, 드디어 1패를!